수분이 날라가 말라 비틀어지고 곰팡이 생기고 벌레 꼬이고 풀풀 날리는 먼지, 먹다 남은 음식 보관, 이제 씌우기만 하세요. 이렇게 쫙 늘려 씌우기만 하면 끝! 큰 접시도 작은 접시도 원형도 사각도 길쭉한 타원형도 어떠한 모양도 착착착 씌워주기만 하면 음식 보관 오케이! 먼지도 안 묻고 수분도 촉촉하게 이렇게 착착착 만능캡 이지착. 잠깐! 유해물질, 환경호르몬 걱정되신다고요? 이지착은 안전합니다. 식품의약품 안전처 수입신고 확인, 유해물질 테스트 완료, 환경호르몬 테스트 완료, 내한 내열 테스트 완료, 전자레인지 사용 오케이, 냉동실 사용도 오케이. 만능캡 이지착만 있으면 어떠한 것도 쉽게 착착착 이지착. 투명 재질이라 음식물 확인도 쉽고 냉장고에서 꺼내 확인할 때 뚜껑 열지 않고 확인 오케이. 사이즈 큰 수박도 이렇게 착 씌워서 보관하면 오래오래. 양배추 썰고 남았을 때도 착 씌워 보관하면 좋겠죠? 사각의 김치통도 간편하게 착! 넓어도 작아도 길어도 깊어도 어떠한 모양도 모두 착착착! 이지착! 먹다 남은 피자도 이렇게 착! 작은 냄비도 큰 냄비도 큰 프라이팬도 작은 프라이팬도 국그릇 보관할 때도 착! 밥 공기도 착! 반찬 그릇도 착착! 먹다 남은 과일 접시에 보관할 때도 착! 야채를 보관할 때도 착! 남은 두부도 이렇게 착! 다양한 사이즈의 그릇도 착, 착, 착! 이지착! 식품의약품 안전처 수입신고 확인, 유해물질 테스트 완료, 환경호르몬 테스트 완료, 내한 내열 테스트 완료.
먹다 남은 음식을 덮어놓지 않으면 수분이 날아가 말라서 딱딱해지고 벌레도 꼬이고 덮으려면 귀찮잖아요. 그런데 이지착으로 착 하고 씌워서 보관하니까 너무 편하고 좋아요.
찬찬 빈 그릇 보관할 때 먼지 걱정 없이 오케이. 염색 시 머리를 감싸고 싶을 때 음식할 때 이지착으로 해결하세요.
만능캡 이지착 36cm 대형 600개, 42cm 특대형 400개, 총 1000개, 1000개. 초파격가 29,800원, 29,800원. 3대가 쓰다 지칠 정도로 왕창 드리겠습니다. 무려 1000개. 쓰고 쓰고 또 쓰고 무려 1000개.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이지착! 음식물에 먼지가 내려앉거나 수분이 날아가는 것도 잡아주지만 일상생활 속에서 샤워를 하거나 염색하거나 등등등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만능캡 이지착입니다. 무려 몇 개? 1000개, 1000개를 챙겨드리겠습니다.
랩으로 감싸고 봉지로 덮고 냉장고에 그냥 넣어두었다가 냄새나고 너무 귀찮으셨죠? 이제 일상의 불편함을 만능캡 이지착으로 해결하세요. 먹다 남은 참치캔도 착! 통조림캔도 착! 캠핑 가서 음식물들도 이렇게 착! 고기 남은 접시도 착! 김치 담은 용기도 착! 음식을 간편하게 보관하길 원한다면, 무엇이든 손쉽게 담길 바란다면 이제 크기 모양 상관없이 모두 싹 씌워버리는 만능캡 이지착이 격하게 해결해 드립니다.
더군다나 수량도 무려 1000개나 주니까 엄청 오래 쓸 것 같아요.
첫째, 어떤 모양도 상관없이 이지착! 사이즈 큰 수박도, 양배추 썰고 남았을 때도, 사각의 김치통도 간편하게 착! 넓어도 작아도 길어도 깊어도 어떠한 모양도 모두 착착착! 둘째, 사이즈 상관없이 이지착! 큰 냄비도 큰 프라이팬도 국그릇 보관할 때도 착! 반찬 그릇도 착! 다양한 사이즈의 그릇도 착, 착, 착! 셋째, 엄청난 구성, 파격적 가격! 만능캡 이지착! 36cm 대형 600개, 42cm 특대형 400개, 총 1000개, 1000개. 초파격가 29,800원, 29,800원. 3대가 쓰다 지칠 정도로 왕창 드리겠습니다. 무려 1000개. 쓰고 쓰고 또 쓰고 무려 1000개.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